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의 각 부분 명칭과 역할을 알아볼 거고요. 제가 강의 시간에 제목 표시줄이나 혹은 ribbon bar, selection bar, graphic window 혹은 resource bar 이런 식으로 각 부분의 명칭을 설명을 할 때 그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먼저 NX를 새로운 파일을 열게 되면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Quick Access Toolbar라고 해서 우리가 빠르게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저장을 한다거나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잘라내거나 그런 부분들이 Quick Access Toolbar라고 있고요. 이 윈도우 창을 통해서 여러 개의 파일을 번갈아 가면서 오픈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작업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제목 표시줄이 있고요. NX 다음에 모델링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플리케이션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모델링 환경이지만 예를 들어 도면을 내리는 부분은 drafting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판금물 설계하는 sheet metal일 때는 sheet metal로 어플리케이션을 설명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혹 게이트웨이 부분에서 모델링 기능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때 우리 모델링 환경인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NX에서 기능을 사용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ribbon bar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커브 탭에 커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 surface면 surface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ribbon bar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기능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election bar는요, 모델링을 할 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지만 무언가 객체를 선택을 할 때 도움을 주는 역할로 selection bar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왼쪽 부분이 resource bar라고 해서요. 여러 가지의 팔레트 부분들이 보여지는 부분인데요. 대표적인 부분은 Part Navigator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델링을 할 때 여러 기능들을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그 기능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Assembly Navigator, Constraint Navigator 등 assembly에서 사용할 수 있는 또 내비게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부분이 이 resource ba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왼쪽에다가 둘 수도 있고요. 사용자에 따라서 오른쪽에다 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모델링을 하는 그래픽 window 부분이 있고요. 이 밑에는 Q Status Line이라고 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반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왼쪽을 Qline, 오른쪽을 Status Lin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NX를 처음 하시는 분은 이러한 Extrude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떤 부분을 지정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Qline은 도움말 역할을 해줍니다. Extrude라는 기능을 선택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움말을 주는 부분이 Qline이고요. Status Line은 예를 들어 어떤 객체를 몇 개 선택했다, 파일을 저장했다, 스케치에서는 완전히 구속이 되었다라는 상태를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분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Qline은 도움말 역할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Status는 상태를 얘기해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릴 건지 아래에다 배치를 할 건지도 추후에 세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사용자 환경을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파일에서 Preferences의 User Interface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인터페이스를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Classic Toolbar가 지원됐던 반면에 현재 Classic Toolbar는 지원을 하지 않고 있고요. 환경 변수를 입력하더라도 설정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Classic Toolbar로 사용을 하셨던 분들은 이 ribbon bar에 꼭 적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Ribbon bar 레이아웃에 보시면 slim으로 간략하게 표시하는 방법도 있고요. 방금 설명드린 Q Status Line도 top에다 둘 건지 bottom에 둘 건지 여기서 세팅을 해주시는 거고요. NX의 테마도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의 환경은 User Interface Preferences에서 사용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esource bar에 대한 설명이 나열이 되어 있고요. Selection Toolbar라고 해서 우리가 객체를 선택할 때 선택 관련 기능이 모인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부분이 있는데요. 모델링 환경으로 사용을 할 건지, sheet metal 환경, 즉 판금물 설계로 설계를 할 건지, drafting 모드로 들어갈 건지 여기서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어플리케이션들마다 제공되는 기능이 달라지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NX를 띄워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파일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el rim이라는 파일을 오픈해 주시고요. 우리가 어플리케이션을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drafting에서 저장된 파일이기 때문에 모델링 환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모델링 환경으로 넘어가는 방법에는 어플리케이션에 모델링 기능이 있고요. 아니면 파일에서 모델링이라고 있습니다. 단축키로 컨트롤 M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모델링으로 넘어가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제목 표시줄에 모델링이라는 환경으로 넘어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장과 뒤로 가기 등 Quick Access Toolbar가 있어요. 여기에 윈도우 창 보시면 우리가 열었던 파일이 파일명으로 나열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옆에 Switch Window가 중요합니다. 열었던 파일을 나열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탭키를 이용해서 파일을 변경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Switch Window와 화면을 분할하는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목 표시줄에 보면 Switch Window와 윈도우 창이 있죠. 먼저 기존에는 윈도우 창만 있었습니다. 윈도우 창에는 이 리스트를 보여주면서요. 미리 보기가 이미지로 표시해서 우리가 파일명으로 파일을 오픈을 해줬는데요. Switch Window는 컨트롤 탭 키를 사용해서 화면 전환을 시각적으로 표시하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에서 파일명만 보는 것보다는 디스플레이로 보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그래서 윈도우 창은 이 위치에 있고요. 윈도우 창 옆에 Switch Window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Switch Window를 더 자주 사용하는 걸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NX 12 버전부터는 파일을 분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모니터 두 개로 NX를 띄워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NX 화면에서 창을 분할해서 사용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Fly Out Window라고 해서 NX 창 외에도 새 창으로 열기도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NX를 띄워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와 Switch Window를 확인하기 위해서 파일을 조금 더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 오픈해서 마우스 컨트롤이라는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파일들을 여러 개 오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들이 4개가 오픈이 됐는데요. 이 창에서 화면을 보고 파일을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지만 Quick Access Toolbar에 Switch Window와 Window가 있죠. Window에 보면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리스트로 표시를 해주면서 미리 보기로 파일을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Switch Window가 더 많이 사용한다고 했죠. 단축키로 컨트롤 탭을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하나가 뜨고요. 이때 탭 키를 눌러주시면 파일을 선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파일을 디스플레이 하면서 시각적으로 표시하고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컨트롤 탭 키 눌러서 탭으로 원하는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을 분할하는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파일이 여러 개가 있다라고 했을 때 저는 화면을 두 개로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1번 파일을 왼쪽, 2번 파일을 오른쪽에 분할하고 싶다라고 할 때 1번 혹은 2번 파일을 잡고 그래픽 윈도우 쪽으로 가까이 대보시면 이 십자가 모양이 나옵니다. 왼쪽에 2번 파일을 왼쪽에 둘 건지 오른쪽에 둘 건지 상단에 둘 건지 하단에 둘 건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른쪽에다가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이때 마우스를 놔주시면 화면이 분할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파일 눌러주시면 1번 파일에 대한 Part Navigator 생성되고요. 2번 파일을 눌러주시면 2번 파일에 대한 Part Navigator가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번 파일을 또 이 아래에다가 배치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화면도 분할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다시 원상태로 나는 돌리고 싶다라고 해주시면요. 해당 파일을 잡고 이 가운데 부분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3번 파일이 이 위치에 붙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2번 파일도 가운데 부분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상단에 파일이 정렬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순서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1번 파일을 잡고 마우스를 좀 이동을 해보시면 새로운 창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NX 창과는 별개로 새로운 창이 하나 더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flyout으로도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1번 파일을 상단으로 다시 한번 옮겨주시면 다시 이 파일들이 정렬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NX 12 버전 이상부터는 파일을 분할을 해서 내가 원하는 파일을 동시에 띄워놓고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꼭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ibbon bar 형식의 아이콘들이 있고요. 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커브 tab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Surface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쭈르륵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탭이라고 하고요. 여기 기능들, 아이콘들이라고 불리면서 이 부분들의 형식을 ribbon bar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selection bar가 있고요. 우리가 어떤 객체들을 선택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election tab이 또 있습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부분과 이런 부분들이 같이 있죠. 동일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election tab에서 원하는 기능들을 또 체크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그냥 홈에서 여기서도 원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 불필요한 부분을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selection bar 부분은 우리가 객체를 선택할 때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알아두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Part Navigator가 있는 Resource bar가 있습니다. 여기에 Assembly Navigator가 있고요. Constraint Navigator, Part Navigator 이런 식으로 팔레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모델링까지는 Part Navigator만 사용을 할 거고요. Assembly에서는 이 두 개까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이 Resource bar도 알아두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가운데는 Graphic Window라고 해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 아래에 보시면 이 view 방향에 따라서 이 좌표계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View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방향을 표시를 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X축의 윗면을 눌러보시면 정렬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View의 방향을 정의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위치에 있고요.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이 아래 부분에 Q라인과 Status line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반으로 갈라서 왼쪽이 Q라인이고요. 오른쪽이 Status line으로 보시면 되고요. Q라인이 내가 어떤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 도움말 역할을 주는 부분이고요. Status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제가 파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body 1093번이 선택되었다. 즉 상태를 의미해주고요. Extrude라는 기능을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이 밑에 보시면 Select Planar Face to Sketch or Select Curve for Section이라고 돼 있습니다. 스케치를 하기 위한 평면을 선택하거나 섹션을 위한 커브를 선택하라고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스케치나 혹은 커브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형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도움말 역할로 알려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인터페이스를 환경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파일에서 Preferences에서 User Interface 단축키로 컨트롤 2번을 눌러주시면요. 이러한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레이아웃에서는 이 인터페이스 레이아웃에 관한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Slim Ribbon Style로 변경해서 apply 해주시면 아이콘만 간단하게 나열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Q라인이 top에 있냐 bottom에 있냐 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Top에 apply를 해주면 Q라인과 status line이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간혹 이 window position을 리셋하고 싶으시면 리셋을 해주시면 인터페이스가 리셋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 테마 부분도 가보시면 지금은 light 부분입니다. Light gray로 변경을 해주시면 이 부분이 조금 회색깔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Dark로 해주시면 검은색으로 인터페이스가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클래식으로 해주시면 구버전의 인터페이스 형식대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Light로 command로 기본 디폴트로 사용할 거고요. 여기 resource bar의 위치를 왼쪽에 할 건지 오른쪽에 할 건지 ribbon bar에 둘 건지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Resource bar는 이쪽 부분이겠죠. 이 부분을 왼쪽에 둘 건지 오른쪽에 둘 건지 ribbon bar에 둘 건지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왼쪽에다 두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ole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강좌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페이스 환경을 맞췄다면 OK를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resource bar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수레바퀴 모양이라고 있는데 옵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Pin Open이 있네요. 이 오픈 부분을 꺼주시면 마우스 커서를 그래픽상에 두면 이 resource bar가 숨겨지게 되고요. 다시 한번 resource bar를 선택을 해주셔야지만 오픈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이 그래픽 window를 넓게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그래픽 상으로 오게 되면 숨겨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나는 resource bar를 고정시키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Pin Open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Display on Left, Display on Right가 있네요. User interface 환경 설정에서 설정을 안 하시더라도 이 resource bar의 옵션에서도 변경을 해주실 수 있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터페이스에 대한 명칭과 역할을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user interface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